오늘은 아작아작 씹는 맛도 좋고 또 고소하고 달짝지근한 맛이 정말 일품인 봄동 겉절이를 맛있게 버무려 볼게요. 먼저 봄동 한 포기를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봄동은 밑동을 잘라서 가닥가닥 떼어줍니다. 이 봄동은 겨울바람을 이기기 위해서 땅에 딱 붙어 펴져서 자라기 때문에 흙이 많이 묻어 있어요. 물에 좀 담가 놨다가 여러 번 깨끗하게 씻어줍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한 세발나물도 같이 버무리려고 이렇게 깨끗하게 씻어서 준비해놨어요. 재료 손질을 해볼게요. 먼저 대파 한 대를 이렇게 준비했는데요. 이 뿌리 부분이 너무 싱싱해서 오늘 겉절이에 사용하려고 해요. 이 뿌리 부분에 항산화 성분이 줄기보다 두세 배 이상이 더 많기 때문에 노화 예방과 면역력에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해요. 젊음을 붙잡고 싶다면 이 파뿌리도 드셔보세요. 이 부분은 말려놨다가 육수 낼 때나 대파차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대파는 채로 썰어줍니다. 양파 4분의 1개도 얇게 채 썰어주고 홍고추는 채 썰어서 작게 다져줍니다. 야채는 이렇게 손질해 놓고요. 봄동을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 놓습니다. 이제 겉절이 양념 만들기를 해볼게요. 먼저 사과즙 3큰술, 매실청 1큰술, 멸치액젓 2큰술, 새우젓 1큰술, 마늘 1큰술, 생강청 약간, 고춧가루 4큰술을 넣고 잘 섞어줍니다. 그리고 물엿 1큰술을 넣고 고루 섞어서 10분 정도 두고 고춧가루를 불려줍니다. 이렇게 불려줘야 색도 고와지고 양념이 겉돌지 않아요. 10분이 지났어요. 어때요? 불리기 전보다 좀 더 찰져진 느낌이 나죠? 양념을 넉넉히 만들어 놨다가 바로바로 겉절이 만들어 드시면 좋아요. 이제 봄동 겉절이 버무리기를 해볼게요. 손질해 놓은 봄동을 넣고 버무려 줍니다. 봄동에 양념이 골고루 버무려졌다면 세발나물도 넣어줍니다. 세발나물은 잎이 가늘고 얇아서 봄동을 먼저 버무린 후에 넣어줘야 숨이 죽지 않고 조직이 살아있어서 씹는 맛이 좋습니다. 그리고 채 썬 양파, 채 썬 대파, 파뿌리, 홍고추를 넣고 살살 가볍게 버무려 줍니다. 절이지 않고 가볍게 버물버물해서 먹는 이런 겉절이는 그때그때 조금씩 즉석에서 만들어 드셔야 제맛이죠.
그리고 들기름 한 큰술, 깨소금, 볶은 깨를 넣고 가볍게 버무려주면 상큼한 봄동 겉절이 완성! 오늘은 아작아작 연한 봄동으로 겉절이를 맛있게 해봤는데요. 파릇파릇 상큼한 봄동과 세발나물을 보니까 곧 봄이 짠 하고 뽀짝 올 것만 같은 느낌이네요. 여러분도 이렇게 간단한 봄동 겉절이 만들어서 이른 봄도 느껴보시고 맛있는 한 끼 드시길 바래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